저기 한 마리. 빨리 와. 냐옹, 이리 와. 밥 먹어. 냐옹. 빨리 와, 빨리. 밥 먹어, 밥. 아유, 작아라. 응. 밥 먹어. 응. 냐옹, 이리 와. 냐옹. 냐옹아. 왜 안 와? 이리 와. 어, 빨리, 빨리 밥 먹으러 와. 밥 먹어. 아유, 이뻐라. 먹어. 왜 까망이 안 오노? 밥 먹으러. 응? <laughs> 응, 밥 먹어. 아유, 이쁘게 생겼네. 배가 홀쭉하다. 왜 안 먹어? 몸이 안 좋나? 걔는 안 먹지? 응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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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만져도 가만히 있어? 어머. 너 왜 몸이 안 좋아? 좀 아픈 것 같은데. 제대로 먹는데 왜 밥을 안 먹어? 밥 먹어. 캔이 맛이 없나? 응, 잘, 잘 먹는데. 얘 왜 안 먹고? 응? 좀 몸이 좀 아파 보이는데. 멀뚱멀뚱 쳐다보고 안 먹지. 입맛이 없나? 편식이 심했구나. 닭가슴살 먹는데, 이놈의 새끼. 응? 코 박고 먹구만. 응? 맛있는 걸 좋아하네.
음, 배가 고팠네. 허겁지겁 먹네. 음. 잘 먹네.